연승하면 가평 더 많이. 잘, 잘 좀 해봐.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laughs> 이거만 만나면 실명 이상해 주는 거야.
사, 삼, 이, 일.
이것도 <laughs> 일단은 술사.
전투 시작.
다 드릴 말씀이 없네.
살덩이 창조,
살창이고. 죽, 죽기, 죽부 깔겠지? 이거 잘 줄게.
대지의 정령,
응, 가자. 물어, 물어.
디스펠, 술사 이혼, 살덩이 짤, 대마지,
그래, 많이 뽑았어.
신드라곤, 몰아치사,
또 밀 수 있나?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해고의 파도, 미혼 대방토, 진눈깨비, 정화, 축전 토템, 진군, 흉물사지,
음흠. 살,
준비하고.
어허.
죽기 얼장, 정토토, 북소, 흉물사지 끝, 시해토, 망령걸음, 정화,
원하고.
이번에 술사 그, 어겨줄게.
구속토템,
음.
죽긴 나도 부담된다.
사술,
사술.
정화,
사. 아, 되는 거.
문제 되나?
되는 거.
오케이. 음.
디스펠.
나이스. 이렇게 잡아야 돼.
승리했습니다.